안녕하세요. 절대합격 JLPT N2 나홀로 삼십 일 완성 이십이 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강의에 이어서 내용 이해 두 번째 중문 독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문 독해는 보통 어떤 지문이 나오고 세 문제에 세 문제가 딸려서 나옵니다. 그래서 역시 단문과 마찬가지로 문제 부분을 미리 봐두시면 조금 유리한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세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만 일 번 문제 보시면 필자가 여행을 떠나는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게 무엇인지 묻고 있습니다. 다음 이 번에서는 필자가 고집하고 있는 고집하는 여행지의 조건. 다음 삼 번에서는 본문의 타이틀, 제목이죠. 제목으로 가장 적당한 것이 어느 것인지 묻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문제가 나와 있네요. 일 번 첫 번째 중문 내용입니다. 자, 私は一年に数回一人で旅に出る 이렇게 나와 있네요. 나는 일 년에 数回니까 몇 번 혼자서, 이때는 旅라고 발음을 하셔야 되겠죠. 여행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래서 혼자서 여행을 떠난다. 자, 別に友達がいないわけではない. 특별히 뭐 여기서 뭐 딱히 친구가 いない 없는 것은 아니다. わけではない가 뭐뭐인 것은 아니다라는 의미니까 いない가 앞에 있죠. 그래서 특별히 딱히 친구가 없는 건 아니다. 그런데 혼자서 여행을 떠난다라는 의미죠. 자, 다음 이어서 보시면 こう見えても結構社交的な方だし. 자, 이렇게 보여도 結構는 꽤 상당히, 다음에 社交的입니다. 사교적인 편이고, 다음에 社内の男性たちの間でも 사내에 있는 남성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인기가 있다. 그래서 이래 보여도 꽤 사교적이고 회사에 있는 남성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있다라는 얘기죠. 다음 いやきっとあると信じている. 아니, いや 아니라는 의미고, きっと는 꼭 틀림없이, 그래서 틀림없이 있을 거라고 본인 스스로는 믿고 있다. 信じている죠. 자, そんな私が一人で旅に出る理由は 그런 내가 혼자서 여행을 떠나는 이유는, 그 이유가 나옵니다. いつもの自分をリセットして. 자, 평소의 자신을, 평소의 자신을 리셋하고 그런 말이죠. 그래서 リセット가 됩니다. また新しいスタートを切るきっかけを作るためだ. 또 다시 새로운 스타트를 끊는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이다. 新しい 새롭다고 スタート 시작. 다음 切るスタート切る니까 스타트를 끊다 그런 말이 되겠고, きっかけ는 우리말의 계기라는 의미죠. 자, 결국 무슨 얘기냐. 지금까지 자신을 리셋해버리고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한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 혼자서 여행을 떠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어서 보시면 普段会社生活をしていると言いたいことも言えずに笑顔を作る. 자, 普段 평소에 회사 생활을 していると 하고 있으면 言いたい 말하고 싶은 것도 말하지 못하고 ずに 다음에 笑顔を作り笑顔 웃는 얼굴 미소가 되겠죠. 자, 평소에 회사 생활을 하고 있으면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걸 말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웃는 얼굴을 만들고 理不尽だと思う上司の命令にも理不尽이라는 건 이치에 맞지 않음 그런 의미가 됩니다. 불합리함. 그래서 뭐 불합리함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이치에 맞지 않은 불합리함. 그래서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하는 上司 상사죠. 상사의 命令입니다. 명령이라는 단어. 명령에도 文句を言わずに従わなくてはならない. 文句는 불평, 불만이라는 단어입니다. 불평을 말하지 않고 従う는 따르다죠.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 따라야만 한다. 자, 평소에 회사 생활을 하고 있으면 말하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하고 억지로 웃어야 되고, 다음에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상사 명령에도 따라야만 한다. 그런 얘기죠. こんな毎日が続くと 이런 매일이 이어지면 계속되면 자, 私の中にまるでワインの檻のように黒い気持ちが溜まっていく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매일이 계속되면 어떻게 되냐? 내 안에 와인의 이 오리라는 건 뭐 침전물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와인을 오래되면 이렇게 침전물이 가라앉듯이 쌓이는 거죠. 와인의 침전물처럼. 자, 黒い気持ち라고 되어 있습니다. 黒い는 검다라는 의미니까 결국 좋지 않은 기분이겠죠. 뭔가 밝은 기분이 아니라 검은 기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좋지 않은 기분이 溜まる라는 동사입니다. 쌓이다라는 의미죠. 쌓여간다. 왜? 말하고 싶은 것도 제대로 말도 못하고 억지로 웃음, 미소를 지어야 하고 다 불합리하다고 하는 명령에도 따라야만 하면 계속 이렇게 와인의 침전물처럼 좋지 않은 기분이 쌓여간다라는 얘기죠. 자, その檻を旅先に捨てに行くのだ. 그 침전물을 旅先 여행지에 버리러 가는 것이다. 여행을 훌쩍 떠나서 혼자서 거기에서 쌓여있는 침전물을 다 버리고 다시 리셋하고 새로운 출발을 한다라는 얘기죠. 자, そんな時に 그럴 때 そばに誰かがいる限り 옆에 누군가가 있는 한. 그래서 뭐뭐 限り라는 표현입니다. 뭐뭐 限り 뭐뭐 하는 한, 옆에 누군가가 있는 한 捨てられるものも捨てられなくなってしまう. 버릴 수 있는 것도 버릴 수 없게 되어버린다. 자, 그럴 때 옆에 누군가 있으면 그 침전물을 버리고 싶어도 버릴 수 있는 것도 못 버리게 되어버린다. 왜냐? 옆에 있는 사람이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겠죠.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이키사키 혹은 유키사키라고 발음하셔도 됩니다. 발음은 양쪽 다 가능합니다. 자, 행선지는 どこでも 어디라도 좋다. 北でも南でも 북쪽이라도 남쪽이라도, 暑くても 더워도 다음 寒くても構わない 더워도 다음 추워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위치가 어디든 뭐 더운 곳이든 추운 곳이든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죠. ただ大切なことは 다만 중요한 게 뭐냐? 日常生活とは違う環境に自分を置くことと. 자, 일상생활과는 違う죠. 다른 환경에 자신을 두는 것과, 그래서 지금의 지금까지 살아왔던 일상생활과는 다른 환경에 자신을 두는 것이죠. 人目を気にせず.人目 다른 사람의 눈, 이목이 되겠죠. 다른 사람의 눈을 気にする가 신경을 쓰다 합니다. 신경 쓰지 않고 自分らしくいられる時間を過ごすことだ. 자, 요때 らしい는 뭐뭐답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나답게 있을 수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그런 말이죠. 다음에 贅沢라는 건 사치, 뭐 사치스러움 그런 말이 됩니다. 사치 따위는 しなくても 하지 않아도 된다. 뭐 굳이 맛있는 음식을, 아주 비싼 음식을 먹는다든지 좋은 곳에 머무른다든지 사치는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죠. 다음 コンビニのサンドイッチをくわえていても. 자, くわえる라는 동사는 원래 의미는 입에 물다죠. 그래서 편의점에 샌드위치를 입에 물고 있어도 결국 뭐 편의점에 샌드위치를 먹어도 그 얘기입니다. 私にはまるで最高級の宮廷料理のように感じられるのだから 이렇게 돼 있네요. 나에게는 まるで가 나와 있습니다. 마치라는 의미죠. 마치 最高級입니다. 최고급의 宮廷料理죠. 宮廷라는 건 궁정이 됩니다. 그래서 궁에서 먹는 요리라는 얘기겠죠. 궁정 요리처럼 感じられる 느껴지니까 그런 말이죠. 비록 아주 값싼 샌드위치를 이렇게 먹고 있더라도 그게 아주 비싼 이 궁중에서 먹는 요리처럼 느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次の休みにはどこへ捨てに行こうか. 다음 휴가 때는 어디에 버리러 갈까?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내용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혼자서 여행을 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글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주석으로 이 理不尽다는 뭐 불합리하다, 뭐 오리는 침전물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보겠습니다. 일 번 필자가, 필자가 여행을 떠나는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이 어느 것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普段の生活で溜まった 평소에 普段은 평소 보통 때 평소의 생활에서 쌓인 스트레스와 스트레스를 発散したいから 発散이라고 나옵니다. 우리말의 발산이라는 의미의 한자가 됩니다. 발산하고 싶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다음 이 번입니다. 필자가 こだわる는 원래 의미는 구애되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는 뭐 고집하다 정도로 조금 의역을 하셔야 되겠죠. 필자가 구애되는 여행지니까 뭐 고집하다 이 정도로 의역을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자가 고집하는 여행지의 조건이 뭔지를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人目を気にせず. 자, 남의 눈을 신경 쓰지 않고 自分らしく 자신답게, 요때 らしい는 뭐뭐답다, 있을 수 있는 地域 지역이라는 단어죠. 자, 그래서 이 번 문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입니다. 본문의 제목으로서 가장 적당한 게 어느 것인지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쉽게 나옵니다. 일 번이죠. 내가 혼자서 여행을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 혼자 여행을 하는 이유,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중문에서 확인 문제 일에 나와 있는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중문은 지문 안에 세 문제씩 딸려 나오는데 역시 단문과 마찬가지로 미리 문제 부분 읽어두신 후에 읽으시면 좀 더 용이하게 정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중에 단어 부분은 다시 한번 꼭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